여기 자그맣게 쑥잎처럼 생긴 게 그 뭐지? 그 칼국수 집에서 먹는 그 뭐라고 하나, 야채. 요 그 쑥잎처럼 생긴 요게 저거예요. 구절초. 봄에 진짜 하얗게 들국화처럼 하얗게 싹 피는 꽃. 정말 이쁘죠? 이건 법정 스님이 참 좋아했던 꽃. 구절초, 들국화. 일종의 들국화라 보면 돼요. 아이고, 이쁘게 다 올라왔네요. 근데 요 정도만 있어도 한 무더기는 펴요. 여기가 이쁘게 핀 거죠. 저기도 엄청 많네요. 구절초. 가을이 되면 또 저에게 아름다움을 또 선물하겠네요. 행복하세요.